들어섭니다. 마지막으로 9번 엑설런트 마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3경주 국산 5등급 암말들의 1300m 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에클레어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바깥쪽에서 7번 대승마가 출발대 이탈이 빨랐습니다만 안쪽에서 2번 벽송과 3번 히어로 질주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1번 미스 콩코드까지 안쪽 말 세 마리가 선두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7번 대승마는 4위로 따라붙었고 안쪽 5번 원평 광야가 선두그룹 뒤쪽 5위입니다. 6위는 9번 엑설런트 마타, 7위는 4번 내추럴 사운드, 8위는 6번 주링 스카이, 가장 뒤쪽으로 8번 제라퀸, 여기에 출발이 늦었던 말 계속해서 뒤쪽에 달리고 있습니다. 2번 벽송이 계속해서 반마신차 앞서면서 먼저 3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1번 미스 콩코드가 바깥쪽 목차까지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3번 히어로 질주가 반마신차 바깥쪽 3위로 이 세 마리 여전히 앞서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2마신 뒤에서 7번 대승마가 4위, 안쪽으로는 5번 원평광야가 5위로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세 마리 싸움은 마지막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있는 1번 미스 콩코드, 바깥쪽으로는 7번 대승마가 추입해다면서 이 선두 세 마리의 선두 싸움에 파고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7번 대승마, 안쪽으로 1번 미스 콩코드와 2번 벽송이 2, 3위 지켜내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대승마로 바뀌었습니다. 7번 대승마와 함께 바깥쪽 추입 펼치는 9번 엑설런트 마타가 1번 미스 콩코드와 격차를 좁혀나옵니다. 7번 대승마, 1번 미스 콩코드, 9번 엑설런트 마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7번 대승마 푸르칸 기수와 함께 출발대 이탈은 빨랐습니다만 선두그룹 뒤쪽에 4위권으로 따라갔고 직선주로 접어들자마자 바깥쪽에서 빠르게 선두로 부상하면서 결국 여유있게 7번 대승마가 3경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